전, 전 대표 같은 경우 그 수감 생활할 동안 혹시 주변에서 다른 분들이 이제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돈을 보내주실까 봐 그 배우자분이 미리 사백만 원을 넣어놓고 못 들어오게 막았었답니다.
네. 와, 진짜로?
아, 안
예.
야.
빼셨구나.
예, 빼는 게 아니라 그, 그 아내분이
와.
그러니까 채워.
사백만 원 채워놓고 다른 분들이 돈을 못 넣게 막은 거예요.
와.
너무 비교되잖아요, 사실.
어, 그거 몰랐네.
와, 송영길 진짜.
아.
와.
참 윤석열 염치 없다.
그러.
우리 신장식 의원이 이걸 가지고 정치 자금으로 쓸 수도 있다라는 추측을 하셨는데 그러지도 않을 거예요.
와.
아, 개인적으로 쓰나?
워낙 쪼잔한 부부라서. <laughs> 네네.
아, 그러지도 않을 것이다.
예, 예.
혹시 주식 사고 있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.
네. 아.
근데 우리 신장식 의원님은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후원 계좌 이렇게 띄우고 하시는데 윤석열뿐만 아니라 권성동도 지금 들어간 지 두 달도 안 됐는데
네.
네.
벌써 천육백육십만이 입금이 됐어요. 영치금이. 그 와중에 아까 송영길 전 대표는 안 빼고 그냥
아.
예.
이제 못, 못 넣으시게 했잖아요.
못 넣게 막았다는.
권성동은 지금 천육백사십사만 원을 뺐습니다.